한마디.
예, 니엘이 형 생일 축하하고요.
응.
앞으로도 승승장구 길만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너 뭐 먹니? 못 먹어.
하루에 먹어야 될 견과류를 먹고 있습니다.
아, 근데 케이크 되게 비싼 케이크인가 봐. 이게? 와, 이거 진짜 한 내가 장담하는데 5,000칼로리 된대. 이거 다 먹으면 5,000칼로리.
딸기는 먹어도 되지 않아요?
형 맛있으면 0칼로리예요.
초코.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부드럽지? 형, 한번 불어줘. 형 냄새 맡아보게 불어줘.
아니 근데 진짜 부드럽다.
진짜로 냄새 맡아보게.
이 겉에 초코 안에 겹겹이 한 층 초코, 두 층 초코, 세 층 초코, 네 층 초코 있어가지고 그 초코가 겹겹이 되면서 입안에 넣어서 입안에 넣어서 씹었을 때
그쪽이 만들었어요?
아저씨 안 사요, 안 사요.
오물오물 할 때 마치 내가 빵을 먹는 건지 크림을 먹는 건지 약간 그 중간 사이.
아저씨 안 사요.
그래가지고 이게 뭐 안에 보이지? 안에 크림 보여 안 보여? 안에 크림 보여 안 보여? 이게 빵이야 크림이야 빵이야 크림이야 이게 케이크야 뭐야?
아 뭐야? 형 뭐야? 형 왜 그랬어? 형! 아, 못 참았어. 아, 깜짝 놀라가지고.
자,
지훈이 형, 지훈이 형.
지훈이 형, 지훈이 형, 지훈이 형.
참아, 참아. 지훈아.
지훈이 형, 지훈이 형.
뭐해? 지훈이 형, 지훈이 형. 안 돼, 너 안 돼. 너는 형이랑 같이 파트너여서 안 돼.
근데 지훈아 이거 하나 먹는다고 뭐 않아.
악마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다고요.
자, 악마의 유혹에.
나 어제 성우 형이 숙소에서 치킨 시켜 먹고 있을 때 나 진짜 고통받았다.
와.
이제 다시 돌아온 베베캠. 이번에 자, 오늘의 게스트는 우선 박지훈 씨 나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의 워너블 강의를 맡게 된 박지훈 강사입니다.
아이. 어제 형 저 봤어, 저번 거? 아, 너무 웃겨가지고.
아이, 선생님.
네. 아,
선생님. 네.
아, 뭐야?
저희가 또 워너블 분들에 대해서 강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저희가 또 예.
이건 말이야. 아, 아주
와, 글씨부터가 와, 와, 이게 진짜 이게
좋은.
좋은 말인 거예요.
모든 문제 정답이라고 할 수 있지.
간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형님.
선생님. 예. 예. 자, 워너원에 대한 정답인 거죠. 워너블과 워너원이 하나가 된다. 그래서 to be one. 그죠? 자, to be one. 그래서 자, 에너제틱과 활발 무엇을 고르시겠습니까? 이지훈 씨 또 20살이 됐잖아요. 또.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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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네.
그만해.
네. 20살 됐죠.
어때요? 20살 되니까 어때요?
솔직히 되게 좀 설레요. 지금 시간 보면 지금 정확히 9시 23분 정도, 28분 정도 됐는데 너무 떨리고 설레고, 그러니까 뭔가 이제 제가 이제 제 친구들한테 다 연락을 해봤는데 친구들이 막 난리가 난 거예요. 막 자기는 뭐 이제 12시 땡 치자마자 뭐 밖에서 나가서 논다고 하고. 아, 팔 아파요.
제가 들까요? 네, 들게요.
고마워요.
또 이제 저희가 또 저희 또 이렇게 여기까지 왔는데 또 이제 아, 선생님 오셨습니까?
네.
오셨습니까, 선생님?
뭐 하고 있었어?
네, 저희가 이제 또 좀 새해를 맞이해서 또 이제 네, 형님도 칭찬하고 있었고 또 이제 이 친구가 이제 20살이 되거든요.
네, 형님 칭찬을 많이 하고 있었어요.
아, 그치.
예, 그래가지고
아, 우리 진영이 이제 곧 20살 되니까 이제 또 미성년자는 아니잖아.
예, 형님. 예, 형님.
아, 좋다. 형한테 연락도 자주 하고.
예, 형님.
예, 좋은 데서
훈훈하다, 훈훈하다.
맛있는 밥도 먹고.
감사합니다, 형님.
고생해.
예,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네, 고생하고. 지훈이도 고생하고.
예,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네.
지훈이. 선생님.
아, 고생해.
네, 그러니까 저희의 이번 두 번째 연말 무대를 워너블과 함께한 만큼 더 열심히, 더 멋지게, 더 좋은 모습으로 워너블을 또 무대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워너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나를 닮아 가슴 안에 가득 채워가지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거 풀었네.
Happy New Year, everyone.